십 강 이 번 가겠습니다. 주제 갈게요. 거짓으로 밝혀지는 상식. 딱 던졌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상식이 사실은 거짓이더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 그럼 과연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상식이 거짓인지를 내용적으로 파악해 주시면 되네요. Life is too short to chase unicorn. 인생은 너무 짧아. To chase unicorn. 유니콘이 뭐예요? 뿔 하나 달린 개죠. 그래서 유니콘은 뭐 행운입니다. 행운을 chase, chase 뭐야? 쫓다죠. 행운을 쫓기에 우리의 삶은 너무 짧아. It is too precious, precious, 너무 precious, precious가 뭐 소중해. To rely on, rely on 뭐 하는 것? 의존하는 건 너무 소중해. 그래서 너무 소중해서 의존할 수 없어 이거죠. 뭐 하는 거? 아, rabbit's foot. 갑자기 토끼발이 나오네. 단어장에 보시죠. 토끼발이 결국 뭐? 행운. 행운을 의존하는 건 우리는 너무 아, 아 다시요. 그것은 너무 소중해서 행운을 의존할 수 없어. 그것은 뭐겠어요? 삶은 너무 소중해서 우리는 행운에 의존하면 안 돼. The real solution we seek. 꾸며주겠죠? We seek. 우리가 찾는 진짜 solutions, 해결책은 almost always, 거의 항상 hiding. 거의 항상 hiding. 안타깝게도 숨겨져 있어. 근데 in plain sight. Plain sight가 뭐? 잘 보이게. 잘 보여. 근데 잘 보이게 숨겨져 있는데 우린 그걸 못 찾는 거죠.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y've usually been obscured. 근데 그것들은, 그것들은 뭐겠어요? 앞에 나온 그런 진짜 해결책들은 보통 obscure. 요 단어가 좀 어렵네요. 뜻이 뭐? 외우셨죠? 가려진. 결국 그런 해결책들은 보통 가려져 있어. 가려져 있어서 안 보인다는 얘기죠. 뭐에 의해서? Unbelievable. 믿을 수 없는 양의 fake. Fake가 뭐예요? 가짜. 거짓이죠. 믿을 수 없는 거짓에 의해서 가려져서 안 보여요. 그리고 an astounding, astounding flood of common sense. Astounding 뜻이 뭐였어요? 놀라운 홍수죠. Flood. 뭐가? Common sense가. 그럼 common sense가 바로 뭐예요? 여기 나온 상식이잖아.
근데 이 상식은 turns out, turns out이 뭐 드러나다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상식은 to be nonsense, nonsense로 드러나. Nonsense가 뭐야? 말도 안 되는 것. 정말 터무니없는 것. 이죠. 터무니없는 것으로 드러나는 그런 상식의 놀라운 홍수에 의해서 그 해결책들이 보통 obscure, 가려져 있어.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들 중에 nonsense인 상식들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nonsense가 나오는지 봅시다. Ever hear? 여러분, 여기는 물어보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Did you ever hear? 너 들은 적 있니? Your boss. 너의 상사가, 윗사람이죠. 뭐 사자 공부하셔야 돼요. Evoke. 여러분, evoke가 이끌어내다예요. 이끌어낸 그 유명한 The Frog in Boiling Water metaphor. 그럼 metaphor가 뭐예요? Metaphor, metaphor, 비유죠. 어떤 비유예요? 개구리가 끓는 물에 들어간 비유를 이끌어낸 상사의 말을 들어본 적 있니? 이제 그 비유가 나옵니다. Toss, 던져. 개구리 한 마리를 a pot of hot water, 뜨거운 물이 끓고 있는 어떤 pot, 그릇에 던져. 솥에. 그러면 it, 그 개구리는 will jump right back out. 다시 뭐 하는 거야? 다시 튀어오를 거야. But 하지만 if you place, 만약 너가 place 놓으면 개구리를 lukewarm, lukewarm water, 이제 물인데요. lukewarm이 우리말로 미지근한. 너가 너가 아주 뜨거운 물이 아닌 미지근한 물에 넣어. 그리고 slowly, 천천히 느리게 raise, 올려 the temperature, 온도를 올려봐. 그러면 그 개구리는 뛰어나오지 뛰쳐나오지 않고 bored to death, 끓어 죽을 거야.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common sense잖아요. Common sense, 상식이잖아. 근데 it's a lie. 그건 거짓이야. A very complete lie. 완전한 거짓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상식은 거짓이야. Anyone ever tell you? 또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했을 거야. Fish stink from the head down. 뭐라고 말하냐면 생선은 stink. Stink가 아주 냄새나, 냄새. 아주 구린 냄새가 나, 썩은 냄새가 나. From the head down. 어디에서? 머리에서 생선은 아주 썩은 냄새가 나. 이런 말을 했어. 근데 이 말도 not true. 사실이 아니야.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common sense가 상식이 아닌 거. 얘가 두 개 나왔죠? Just a fish tale. 단지 물고기 tale, 꼬리 아니죠? 이야기야. 단지 생선 이야기인데 actually, actually 실제로 turns out, turns out 아까 나왔죠? 드러난, 드러난, 드러난 판명된 fish 물고기 아니라 의심스러운, 의심스러운.
그래서 의심스럽다고 실제로 판명된 물고기 이야기일 뿐이야. 사실이 아니야. 그래서 완벽한 거짓이야. You may wonder. 여러분들은 wonder, 궁금해할 거야. How, 어떻게 it, 그게, 그게 뭐가 됐는지, 맥심이 됐는지, 맥심, 커피가 됐는지, 커피 아니겠죠? 그게 격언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격언 두 개 나왔죠? 그렇죠? 개구리 얘기, 물고기 얘기. 격언이 됐는지 궁금할 거야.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myth, 드디어 나오죠. 요 두 단어. Trust의 반대말이니까 mistrust는 불신이야. 근데 이 단어 myth, 우리가 알고 있는 신화로 알고 있는 단어죠. 하지만 제 단어장에 뭘로 정리해놨어요? 근거 없는, 근거 없는, 근거 없는 믿음. 이게 바로 우리가 근거 없이 믿는 거. 결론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어떤 근거 없는 믿음과 불신은 get thrown, get thrown. 우리말로 그냥 던져지다. 그래서 throw니까 던져졌어. Around. 우리 주위에 so often. 아주 자주 이런 불신과 근거 없는 믿음이 자주 던져져서 they, 그것들은 그것들은 앞에 나온 이거겠죠. 그 myth and mistrust. 그 어, 근거 없는 믿음과 불신들은 결국 feel familiar, familiar, 친숙해지고 started to sound like the truth. 뭐처럼 truth, 사실처럼 들리기 시작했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